제가 오늘 할 게임은 산소미포함이라는 게임인데요. 요즘 로보톰이 비슷한 게임으로 알거든요? 아님 말고. 탬탬버린 김진우 코레트 하자고? 오케이. 그러면 내가 제일 똑똑한 애 해야지. 근데 얘 죽으면 슬플 거 아니야! <laughs> 나 죽으면 어떡해? 채굴 뽑아보겠습니다. 조슈아. 아베! 아베 총리! 코레트. <laughs> 아니요. <laughs> 도요미. <laughs> 왜? 야, 왜? <laughs> 안 돼! 응?
템공주님이 하기엔 너무 어려워 보이는걸.
파란색 돌갱이? 어떻게 캐요? 아, 사다리. 근데 이거 밑에 올라갈 수 있을까? 점프하면 되나? 타일. 뭐? 파란색 캐지 말라고? <laughs> 아씨! 아, 뭐야, 진짜인 줄 알았잖아요! <laughs> 와! 쓰레기다! 이런 걸 사기를 쳐. 싫어요. 너무해. 개척지 식재료 필요하다고? 진우야, 뭐 좀 해봐. <laughs> 진우야. 배급상자는 있는데? 근데 여기서 밥을 어떻게 먹는 거예요? 어? 밥을 어떻게 먹어? F1? 이게 뭐야? 이게 산소가 있는 곳, 없는 곳인가? 아, 이게 호흡 불가. 야, 진우야! 잠깐만! 진우야, 잠깐만! 이리 와! 잠깐만! 진우야! 잠깐만. 진우야, <laughs> 잠시만. 어? 잠깐만. <laughs> 진짜 잠시만. 아니, <laughs> 아니, 뭐야! 잠깐만. 아. 잠시만. 사다리. 사다리로 길 뚫어줘야 된다고? 얘가 이쪽으로 오면 되잖아! 아, 어떡해? <laughs> 잠시만요. 아, 블럭 한 칸 뚫으라고요?
바닥으로 한 셀 파라고? 우리 진우 죽겠는데요? 잠시만요. 어떡하지? 이리 오면 안 돼? <clears throat> 두 칸짜리랑 세 칸짜리를 파라고요? 옆으로 타일 깔라고요? 알겠습니다. 이걸 깔란 뜻이죠? 이러면 진우가 못 지나가지 않나요? 근데 이거 왜 안 가져가, 애들이? 진우 낀다! <laughs> 진우 껴! 괜찮아? 어, 오케이. 진우야! 잠시만! <laughs> 진우야! 빨리 이쪽으로 넘어와! 제발 이쪽으로 오라고! 뭐해, 진우야! <laughs> 아니, 진우야, 거기서 자면 안 돼! 아, 왜 거기서 찾아! <laughs> 잠시만. 안 돼! 진우야, 거기 아니야. 미안해, <laughs> 잠시만. 아니, 아, 침대. 안 만들어져. 됐어. 됐겠지? 근데 여기. 얘들아, 우리 진우 얼굴이 초록색으로 떴어요. 어떡해요? 우리 진우 <laughs> 얼굴이 초록색 됐어요. 곧 죽어요. <laughs> 잠시만요. 아, 얘 코요미도 굳이 여기서 왜 자는 거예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는데. 하... 코요미 꼈다고요? 어디? 아! 싫어? 아, 에바야. 얘 좀 살려봐. <laughs> 아! 아니! 그지 같은 거. 왜 저기 가요 있어? <laughs> 아, 네, 도움이 하나도 안 돼, 왜. 그지 같은 거, 씨.
산소요? 어머! 어머, 어머, 잠깐만, 잠깐만, 얘들아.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에, 올라와, 올라와. 에! 어! <laughs> 아, 에, 잠깐만. 얘들아! 얘들 살려줘! 아! 잠깐만. 아니. 어떡하지? 세 칸이라고? 싫어? 건설이야? 파워? 이 우선순위. 아, 너무 복잡해. 우선순위. 이거 뭐, 근데 뭐 이거를 설정을 어떻게 하는 거야? 1번? 아. 아니. 전선 만드는 거. 아, 숫자가 너무. <laughs> 아, 그래? 아. 쟤 다 깨버렸는걸? 아. 당연히 숫자 1이 높은 줄 알았다. 어머, 렉 싫어? 어머, 이 게임도 렉도 걸리나요? 갓게임이고. 렉 미쳤고. 와우. 와우. 오, 렉 미쳤고. 안 움직이고. <laughs> 아, 예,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심심하니까 꽃병 하나 설치할까요? <laughs> 퇴비 옆에 꽃병을 생산해볼까요? 정말 미관상 좋겠는걸? 정말 미관상 보기 좋겠는걸. 좋고. 언니 아무것도 하지 말아봐요. <laughs> 연구만 해봐요, 언니. 잠깐만. 언니, 이거 좀요. 일 좀요. 사무직 낙하산이라니요. <laughs> 왜 못하는 거야? 왜 안 해? 왜 안 해요, 얘? 아, 슈퍼컴퓨터. 아, 미안해요, 언니. 제가 오해했네요. 죄송합니다.
아, 또 자! <laughs> 그만 자! 아, 빨리 일해, 이놈들아. 지금 또 잘 때가 아니니라. 아, 지금 잘 때가 아니야, 이놈들아. 일해라. <laughs> 일해라. 좋아요. 아주 잘 하고 있어요. 근데 나 첫 회인데 굉장히 오래 살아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굉장히 잘하고 있다고요. 아님 말고. 아, 아무리 초보자여도 30까진 가요? 아, 괜히 나 됐네. 개 잘하는 줄. 아, 여기 이산화탄소 미쳤네. 에. 여기다가 그 이산화탄소 여기다가 설치하면 개꿀 아닙니까? 아닌가? 쓸모가 없나?
이분 로보토미에서 미국 보낸 애들 아직 비자 만료도 안 됐는데 또 얼마나 미국 보내려고 이 게임을 킨 거임.
무슨 소리예요? 저 지금 아직 아무도 안 죽였거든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걔 잘 살고 있는데. 얘들아? 어머 어머 어머, 또 또 또. 아니, 아니. 미안해 얘들아. 이리 와. 괜찮니? 넌 또 왜 그래? 밥 먹으러 빨리 가. 애들이 알아서 잘하겠지, 하겠지. 믿는다. 우리 애들 일 빨리 할 수 있을 거야. 엄마는 <laughs> 믿고 있어요. 믿고 있어요. 뭐? 질식 중이라고? 어디? 어?
어떡하지? 아, 나 여기 밑을 못 봤어. 미안해. 아, 어떡해. 아, 고멘나사이. 어떡해. 저장 파일 불러오게 하자고? 그래도 돼? 19일로 돌아가게 해줘. 아니, 아무리 그래도 훈녀와 점례 죽이는 건 좀 미안한걸. 아? 아. 싫어? 아, 이거 근데 이거 메이플 스토리 같지 않아요? 그 <laughs> 메이플 스토리 사냥터 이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거기 몸만 잡고 <laughs> 템 다 떨군 것 같음. 개웃기네. 아, 맞다. 그리고 메이플 같은니? <laughs> 이 아이템 다 떨궈져 있고 레알로다가 <laughs> 메이플 사냥터인데 아무리 봐도. 우와, 이번엔 죽이지 않겠어. 이번에야말로 이번엔 정말 죽이지 않겠다고 라고 했으나 탬탬버린 죽을 위기 봉착. 오케이. <laughs> 빠른 타일. 고마. 예. 저기 얘야. 잠시만 친구들아, 우리 탬탬버린을 <laughs> 구해주지 않겠니? <laughs> 얘들아. 아, 잠시만. 여기 좀 봐주겠니? 저기 친구를 도와줘. <laughs> 빨리. 야, 빨리 가, 빨리. 야, 도망쳐. 야, 올라가. 친구야. 아, 좀만 더 올라가. <laughs> 야, 살았지? 다행이다. 와, 뒤질 뻔했네. 아, 탬탬버린 죽을 뻔했고, 좋았고. 그리고 이제 여기 뚫고 여기 타일로 하고, 그럼 저의 꿈의 63빌딩 완성됩니다. <laughs> 아! <laughs> 이제 저의 꿈의 63빌딩 완공되기 직전이거든요. 여기 이제 여기다가 타일만 설치하고 좋았어. 진우. 진우 할아버지 다 됐는데? <laughs> 많이 힘들어 보이는걸? 탬탬버린 51%. 보니까 침착하게 생각해보자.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벽을 만들고, 네가 여기로 나오면 안 되는데? <laughs> 어? 에이? 여기, 요? 사람이 여기 안에 있어야 되지 않아요? 왜 나와 있죠? <laughs> 아니, 응? 아니, 너가 여기 있어야 되는데? 자, 친구들! 자, 뚫으라고, 어서! 됐다! 오, 개동! 됐어요! 된 건가? 잠깐만. 오, 오! 이제 이거, 전선이랑 연결해야 되는데, 물 계속 나오는 거 맞죠? 오! 진짜네. 물이 계속 나오네. 우왕! 개신기. <laughs> 취소. 오케이. 철거하면 다시 아이템 나오니까. 알겠습니다. 오케이. 괜찮아요, 여러분. 취소하면 되죠? 어머, 사다리 취소 싫어.
거침없이.
아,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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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갓게임이어서, 불러오게 하면 돼요. 24회로 불러오게 하면 된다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이씨. 어이씨, 깜짝아, 씨. 아이. 되나? 설마 너 거기 끼는 거 아니지? 야! No! 잠시만. 얘들아, 아니. 정말 스트레스 받는구나. 굳이 그걸 거기서 해야겠니? 아, 세상에, 진짜. 저 답답해가지고. 나와, 이 멍청아. 아우.
와우, 거의 뭐 클럽이거든요? <laughs> 걔 번쩍번쩍하거든요? 미자고 클럽 개장한 줄 알았고. 제균기 하나 더 만들까요? 오, 빨간 거 많이 줄어. 쓰레기통 아니야, 여기. <laughs> 여기 어떻게 해요? 오, 깜짝 놀랐잖아. <laughs> 쓰레기통 아니야, 이거. <laughs> 와, 진짜 끔찍하다, 잠깐만. 아니, 레드존 개 심각하고요. 저기 얘들아, 그렇게 지으면 저쪽은 어떻게 지니? 어머, 통과하니? 너 어떻게 나올 거니? 괜찮, 저기 얘야. 저기. 저기. 아니. 안 돼. 아니, 거기. 참래야. 거기서 자면 죽어. 아니. 참래야. 아, 짜증나. 멍청아, 거기 있으면 죽는다고. 나 밥 좀 먹으면서 해도 돼요? 아까 점심을 늦게 먹어가지고 아까 짜장면이랑 볶음밥 시켜 먹었거든요. 볶음밥을 남겨놨기 때문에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아니, 솔직히 아빠가 밥 먹으라고 해서. 잠깐만.
아, 라베흐누 데려올까요? 라베? 라베 데려올까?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 와, 여기 테이블이, 아, 이게 식당 만들라는 게 이거야? 이거 똥통 옆에 만드는 건 좀 에바죠? <laughs> 좀 그렇지? 여기를 식당으로 할까? <laughs> 어디다 짓지, 식당을? 여기? 똥통 미친네? 아니야, 아니야. 아직 망하지 않았어. 살짝, <laughs> 살짝 세상이 보라색이긴 하는데, 설마 죽겠어요? 이제 일하니까 괜찮을걸? 아우, 힘들어. 아, 후, 개오래했다. 저 이런 류 게임이 재밌는 것 같아요. 로보토미도 재밌고 이것도 재밌는데? 꿀잼띠.